첫째, 너무 획기적이고 극단적인 주장은 경계하셔야 됩니다. 이 음식만 먹으면 10년 더 산다. 이 한 가지 성분으로 암을 완치할 수 있다. 이런 식의 극단적인 주장은 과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어디 유튜브 출연하면 제발 이런 식으로 썸네일 좀 만들지 말라고 부탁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편집하시는 분들은 또 알고리즘 타야 되니까 엄청. 안녕하세요. 정희원의 저속노화입니다. 세상엔 참 괴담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뭘 먹으면 또 죽는다, 이런 것들로 공포 유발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정말 잘 퍼지니까요. 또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많은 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물론 혼란스러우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반대 주장하시는 쪽에서도 여러 가지 근거를 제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 연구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해석되는지에 대해서 전공자가 아니시면 이런 정보에 휘둘리기가 쉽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의학 정보와 지식을 어떻게 분석하고 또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의학 연구를 통해서 얻어진 증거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이런 증거들이 모이고 모여서 어떻게 전문가들의 권고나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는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특히 이제 노화 연구 쪽에서는 또 다른 방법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슈퍼 에이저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요. 이런 분들의 연구나 아니면 이제 100세인들의 연구 사례, 이런 것들은 이제 관찰 연구들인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과연 건강한 노화라는 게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고요. 또 과도한 건강 정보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들도 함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먼저 이 의학이나 건강 정보를 이해하시려면 과학적인 연구의 단계와 특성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실은 이 과학적 사고방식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가설을 세운 다음에 이 가설을 어떻게 통상적인 과학적인 방법으로 검증을 하느냐가 과학적인 사고방식의 근본인데요. 이 과학적 사고방식은 사실은 석사 그리고 박사를 마치는 굉장히 긴 시간을 통해서 트레이닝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오늘은 이 연구의 여러 가지 단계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의학 지식이라는 거는 작은 실험실에서의 발견으로부터 이 거대한 인구 집단 대상의 연구에 이르기까지 여러 단계를 거쳐서 쌓이게 되는데요. 이 분자생물학적인 연구, 동물 실험, 그리고 관찰 임상 연구와 중재 임상 연구 같은 다양한 단계들이 있고요. 또 이런 것들을 모은 메타 분석까지도 있습니다. 이런 단계마다 얻어지는 정보의 성격과 신뢰도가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분자생물학 연구에서는 세포나 또 시험관 수준에서의 질병의 기초를 탐구하는 연구죠. 예를 들어서 암 연구에서 특정 유전자가 세포 분열을 어떻게 조절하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을 밝혀낸다거나, 알츠하이머병에서 어떤 단백질이 뇌세포에 쌓이는지를 살펴보는 거죠.
이런 기초과학 연구는 질병의 원인 그리고 과정을 이해하는 데 당연히 필수적이고요. 하지만 이런 시험관이나 세포 수준의 발견이 곧바로 사람으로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세포막에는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콜레스테롤을 완전히 없애버리면 세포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과 이제 고지혈증 상태에서 특정 나쁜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약간 낮추는 것이랑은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동물 실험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파리, 쥐, 토끼 같은 동물 모델에서 새로운 치료법이나 약물을 테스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들은 인간과 유전적이나 또는 생리학적으로 상당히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약들이 인간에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힌트를 줍니다. 하지만 쥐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동물 실험에서 성공적이었던 치료법의 상당수가 인간 임상시험으로 오게 되면 대부분 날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제약 분야에서 보통 동물 실험을 거쳐서 임상시험으로 들어가는 신약 후보들 중에 최종적으로 승인되는 것은 10분의 1도 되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이제 실험실 연구, 그러니까 시험관 연구에서 특히 임상시험을 통해서 신약으로 발매가 되는 데까지는 보통 10,000분의 1 정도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또 동물 실험 단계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도 사람한테 적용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임상 연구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상 연구는 인간을 대상으로 한 연구죠. 크게 관찰 연구와 중재 연구로 나뉩니다. 관찰 연구는 연구자가 개입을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을 관찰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천 명의 생활 습관과 건강 상태를 몇 년 동안 추적을 해서요, 특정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암 발생이 적은지 많은지 이런 상관관계를 밝혀보는 연구가 있는데요. 이런 연구를 코호트 연구라고 합니다. 현재 질병이 있는 사람과 질병이 없는 사람의 이전의 생활습관 또는 노출을 비교하는 환자 대조군 연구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관찰 연구는 현실 세계에서의 연관성을 파악하는 데는 유용하지만 A가 B를 일으킨다, 이런 인과관계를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류에 빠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식단을 즐기는 사람이 건강했다면 그 식단 때문인지 아니면 운동이나 다른 생활습관 또는 유전적인 요인 때문인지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통계학적인 기법을 사용해서 이런 것들을 보정하는 등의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나와 있습니다. 중재 연구는 흔히 임상시험이라고 부릅니다. 임상은 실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임상시험이라고 하는데요. 연구자가 피험자들에게 특정 개입을 한 다음에 그 영향을 살펴보는 연구죠. 그러니까 어떤 약을 A약, B약을 드리고 효과를 비교한다거나 또는 A약과 가짜약을 드리고 효과를 비교하거나 이런 연구 디자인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 Randomized Controlled Trial이라고 하는 임상연구의 기법이 현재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작위 배정을 통해서 두 그룹 간의 다른 변수들은 평균적으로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baseline characteristic이라고 얘기하는데, 초기에 우리가 고려되어야 하는 여러 가지 변수들을 양군에 거의 비슷하게 이제 맞춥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 차이가 나는 것이 결국에는 연구자들이 디자인한 어떤 처치나 또는 신약의 효과 때문이라고 보다 강하게 주장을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비타민 보충제가 암을 예방하는지 알고 싶다면 수천 명을 무작위로 두 그룹 나눕니다. 한쪽 그룹에는 그 비타민을 드리고요. 다른 쪽 그룹에는 가짜약을 드리고 여러 해 동안 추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그룹 간의 암 발생률의 차이가 실제로 나타난다면 비타민의 영향일 가능성이 높겠죠. 관찰 연구와 중재 연구의 차이를 보여주는 유명한 예가 있습니다. 활성산소 많이들 무서워하시잖아요. DNA를 파괴해서 암 발생을 늘릴 거라는 가설이 있었죠. 그래서 항산화제도 많이 드시고요. 이런 생각에 맞춰서 과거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비타민이 폐암 예방에 좋다는 관찰 결과들이 있었습니다. 흡연자들 중에 베타카로틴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폐암이 덜 생긴다는 역학적 관찰 연구들이 있었던 것인데요. 이 관찰 연구 결과를 검증하려고 핀란드에서 대규모 무작위 임상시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1980년대 말부터 1990년대 초에 걸쳐서 2만여 명의 남성 흡연자들을 대상으로 알파토코페롤과 베타카로틴의 암 예방 연구를 수행한 것인데요. 이 시험에서 한쪽 그룹에서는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드렸고 다른 쪽 그룹에는 가짜약을 매일 드렸습니다. 그리고 5, 6년 동안 추적을 했는데 이 결과가 1994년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NEJM이라고 불리는 가장 권위적인 학술지에 발표되게 됩니다. 굉장히 놀랍게도 베타카로틴을 섭취한 그룹에서 폐암 발생률은 오히려 높았습니다. 한마디로 관찰 연구에서 나타나는 상관관계가 반드시 인과관계가 아니며 또 잘못 해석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임상연구, 특히 무작위 대조 시험은 어떤 치료나 요인의 실제 효과를 알아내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의학적 지식의 최종 단계는 이 개별 연구들을 종합하는 대규모 분석, 제가 흔히 말씀드리는 메타 분석이나 체계적 문헌 고찰, systematic review라고도 합니다. 이런 연구들인데요. 이 메타 분석은 동일하거나 유사한 연구들을 여러 개 모아서 통합된 통계를 내는 연구 방법입니다. 각각의 소규모 연구들은 표본이 적거나 방법에 따라서 결과가 다를 수 있죠. 하지만 여러 연구들을 합치면 전체적인 경향성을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약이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작은 임상시험 5개가 있었다면 각 연구 결과가 조금씩 다르더라도 메타 분석을 통해서 일관된 연구 결과를 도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SR이라고도 부르는 체계적 문헌 고찰은 특정 주제에 대해서 지금까지 나온 모든 질 좋은 연구들을 체계적으로 찾아서 요약하고 평가하는 연구인데요. 물론 메타 분석 과정이 여기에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런 방법론은 의학 연구의 증거의 질을 한 단계 높여주고요. 개별 연구의 한계를 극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개별 연구를 하기에는 돈이 부족할 수도 있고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모으면 파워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의학계에서는 최고 수준의 증거로 무작위 대조 시험들을 모은 메타 분석이나 또 여러 연구들을 합친 체계적 문헌 고찰을 꼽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코크란이라는 협회가 있는데요. 여러 임상시험 결과를 체계적으로 취합한 리뷰들을 발간하게 되는데요. 의료진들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결론을 얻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준의 연구들을 전문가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리뷰한 다음에 국가적으로 또는 다국적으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어떻게 진료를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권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뭐 의사들이 대충 모여서 만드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 가이드라인을 만들 때는 가성비를 따지기도 합니다. 한 나라의 경제력이나 국민들의 지불 의사를 고려해서 효과가 확실히 좋을 만한 신약을 나라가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으로 지원해 줄지를 결정하는 시기죠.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서 만성질환 치료하는데 건강보험 적용까지 되는 약이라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복잡다단한 단계의 검토가 다 끝난 약이라는 뜻입니다. 이 나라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약값을 뭐 80%나 때로는 뭐 그 이상까지도 지원을 해주더라도 나중에 환자분들을 덜 아프게 만들 수 있으니까 국가가 생각하는 가성비 면에서 이익이라는 겁니다. 의사들은 사실은 이 기준을 벗어나서 과잉 처방을 하면 오히려 약값을 나라에다가 물어내야 됩니다. 삭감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환자한테 해가 되는 과잉 처방을 하기도 쉽지가 않고요. 자, 요약을 하자면 시험관 속 실험에서 시작된 아이디어가 동물 실험, 다시 작은 임상 연구에서 큰 임상 시험, 최종적으로는 종합 분석까지 이어지면서 의학 지식이 쌓이게 됩니다. 이런 계단식의 증거 구축 과정을 이해하면 우리가 그동안 접해온 건강 정보가 어느 단계의 근거에 있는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채소에는 어떤 죽음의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먹으면 안 된다 라던가 어떤 새로운 성분이 암세포를 죽이는데 성공했다, 뭐 이런 뉴스는 시험관 수준의 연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죽음의 성분이 엄청나게 미량일 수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몸에 영향이 얼마나 있는지는 알 수도 없습니다. 사실 물도 많이 먹으면 죽거든요. 어떤 음식 먹는 사람들이 장수한다더라는 이야기는 관찰 연구 수준일 가능성이 높죠. 반대로 수천 명을 대상으로 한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에서 어떤 약이 사망률을 낮췄다는 소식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증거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런 배경을 알고 정보를 보면 섣불리 모든 건강 주장을 믿지 않고 조금 더 객관적인 눈으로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의학 연구에는 증거의 계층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들의 질적 그리고 양적 차이를 바탕으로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죠. 의사나 공중보건 전문가들이 임상 현장에서 어떻게 치료하고 또 환자에게 조언할지를 결정할 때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이나 또는 소수 연구에 의존하지 않고 가장 신뢰할 만한 근거를 참고하게 되는데요. 이런 개념이 바로 증거 기반 의학, Evidence-Based Medicine이라고 부르는 개념입니다. 이 증거 기반 의학이라는 용어는 1990년대에 본격적으로 대두되었는데요. 1997년 사케트 등이 의학저널에 발표한 논문에서 EBM을 최고의 연구 증거, 임상 전문성과 환자 가치의 통합으로 정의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최신의 믿을 만한 연구 결과들을 토대로 하되 의사의 임상 경험과 환자의 선호를 함께 고려해서 진료에 임하는 태도라는 거죠. 이는 이전까지는 권위나 전통에 의존하던 의료 문화에서 큰 변화였습니다. 사실 현재의 의학계는 과학적 증거의 등급을 매기고 그에 따라서 권고안을 강하게 혹은 약하게 그레이드를 나눠서 표시하게 됩니다. 근거 수준은 해당 권고가 어떤 연구들에 근거하는지를 뜻합니다. 보통 최고 수준의 근거는 다수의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이나 메타분석 결과로 뒷받침이 될 때 주어지고요.
중간 수준은 한두 개의 양질의 연구나 여러 관찰 연구에 근거할 때, 낮은 수준은 전문가들의 의견이나 사례보고 정보일 때 해당하게 됩니다. 이것과 약간 다른 권고 등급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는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실제 임상에서 얼마나 강력하게 시행을 해야 되는지를 권고할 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1급 권고는 매우 유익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꼭 하라는 거고요. 2급 권고는 환자 상황에 따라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식입니다. 결국에 근거의 양과 질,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전문가들의 합의를 종합해서 진료 지침, 즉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집니다. 가이드라인은 국제적인 전문가 모임이나 또는 전문 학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수십 명의 해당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최신 연구까지 체계적으로 검토하고 토론해서 합의된 권고안을 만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심장학 분야에서는 유럽 심장학회나 미국 심장협회에서 주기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업데이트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임상시험이나 메타분석 결과가 나오면 이를 반영해서 권고를 강화하거나 완화하게 됩니다. 굉장히 신중한 과정이고요. 논문 한 편의 결과로 바로 권고가 바뀌기보다는 여러 연구에서 일관된 증거가 확인될 때 비로소 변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보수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9시 뉴스나 이런 데 나오는 파킨슨병의 신기원 열려 이렇게 나오는 신기술들은 사실 실제 진료 현장에 적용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과 추가 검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연구 증거의 신뢰도를 평가하고 적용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아무리 무작위 대조 시험이라도 연구의 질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연구 대상 집단이 내 상황과 또 다르다면 결과 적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상시험 참가자가 모두 60대 남성이라면 30대 여성에게 그 결과를 바로 적용하기는 어렵겠죠. 연령이나 성별, 인종, 건강상태 같은 요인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개별 연구의 내적 타당도라고 해서 얼마나 연구 자체가 잘 수행되었는지와 외적 타당도, 즉 얼마나 널리 적용 가능한지를 모두 다 평가하게 됩니다. 심지어 이렇게 해서 모든 것들이 멀쩡한 논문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는지도 따져봐야 됩니다. 특정 약물이 통계적으로 혈압을 1mm mercury 낮췄다면 그것이 환자에게 실제로 유의한 삶의 질이나 또는 사망률 또는 질병 예방 측면에서의 개선을 주는지는 별개의 문제일 수 있죠. 이러한 맥락에서 의학 정보를 접하는 일반 대중도 몇 가지를 유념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도시전설이나 건강괴담에 속지 않으시려면 근거 수준을 의심해 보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째, 너무 획기적이고 극단적인 주장은 경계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음식만 먹으면 10년 더 산다, 또는 이 한 가지 성분으로 암을 완치할 수 있다, 이런 식의 극단적인 주장은 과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어디 유튜브 출연하면 제발 이런 식으로 썸네일 좀 만들지 말라고 부탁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편집하시는 분들은 또 알고리즘 타야 되니까 엄청 자극적으로 숫자를 떼어내서 썸네일을 만드시고 또 이걸 가지고 쇼츠도 만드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답답해서 제 채널을 따로 팠는데요. 실제로 한때 떠들던 도시전설 중에 상어는 암에 안 걸리기 때문에 상어 연골이 암 치료제가 됩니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걸 믿고 또 상어 연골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연구를 해봤더니 상어 연골이 인간의 암을 줄인다는 증거는 없었고요. 실제 임상시험에서 말기 암 환자에서 상어 연골을 투여해봤지만 생존율 향상에도 효과가 없다는 결과로 나왔습니다. 이처럼 근거 없는 민간요법이나 루머에 의존하는 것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개별 연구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과학은 한 편의 논문이 아니라 다수의 연구 축적으로 발전합니다. 가끔씩 특정 연구 하나가 크게 보도되어서 열풍이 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998년 영국의 한 소아과 의사가 환자 12명 가지고 발표한 연구에서 MMR, 그러니까 홍역, 볼거리, 풍진 백신이 자폐증을 유발할지도 모른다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이 논문 한 편이 언론을 크게 타면서 많은 부모들이 백신을 기피했죠. 실제로 이후 몇 년 동안 영국과 미국에서 홍역이 재유행했습니다. 집단 면역이 사라진 탓이죠. 하지만 이 연구는 결국에는 자료 조작 그리고 윤리 문제가 드러나서 결국에 논문은 철회가 됐습니다. 이 논문은 지워진 거죠. 심지어 해당 의사는 의료 면허를 박탈당하기까지 했는데요. 이후에 여러 대규모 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결국에는 백신과 자폐증 사이에는 연관이 없음이 명확하게 입증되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덴마크의 마젠 박사팀의 2002년 연구였습니다. 1990년대에 태어난 50만 명 이상의 아이들을 추적했는데요. MMR 백신을 맞은 아이들과 맞지 않은 아이들 사이에서 자폐증 발생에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한 거죠. 이렇게 규모가 크고 잘 설계된 연구일수록 신뢰도는 높습니다. 한두 개의 작은 연구는 추후 다른 연구로 뒤집힐 수도 있다는 결과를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도 anti-vaxxer가 많죠. 한번 괴담이 돌면 그 괴담은 정말 사라지기 어려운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문가들의 합의나 또 공신력 있는 기관의 입장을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정보는 항상 최신 연구에 의해서 업데이트가 되지만 그 해석에는 상당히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개인 수준에서 모든 논문을 다 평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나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죠. 또 국내 보건복지부나 의학회 등이 발표한 가이드라인들을 확인하시게 되면 보다 잘 검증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영양제가 좋다더라 라는 유행이 있어도 해당 학회나 공공기관에서 권고하지 않는다면 그 근거는 사실은 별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독감 예방접종처럼 이미 다수의 증거로 효과와 안전성이 입증되어서 권장되는 것인데도 불안감만으로 기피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요즘은 인터넷과 유튜브에 정보가 넘쳐나지만 출처가 불분명한 주장이나 또 과도하게 상업적인 채널은 경계하시고요. 되도록이면 의학 전문가나 또 신뢰할 수 있는 매체에서 검증된 내용을 찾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의학 연구의 증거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이를 토대로 노화나 장수에 대한 과학적 연구 몇 가지를 조금 더 소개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 수명을 늘리셔서 오랫동안 잘 건강하게 사시기를 원하실 텐데요. 정말 오래 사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또 어떻게 오래 사느냐죠.
그러려면 기존의 증거 기반 의학에 더해서 조금 더 색다른 방법의 연구를 할 필요도 있게 됩니다. 주로는 이제 노화 궤적에 대한 연구들인데요. 사실 사람의 수명이 꽤 길기 때문에 무작위 대조 임상 연구만으로 증거를 쌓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연구에 참여하신 분들이 연구의 책임 교수보다 오래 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superager 연구들을 또 많이 하게 되고 백세인 연구들을 하게 됩니다. superager란 뭐 잘 아시겠지만 특히 고령자들 중에서 기억력이나 이런 인지 기능들이 중년기 수준으로 매우 뛰어난 분들을 일컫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노년이 되면 기억력이 떨어지만 예외적으로 젊은 사람 못지않은 분들이 있는 거죠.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의 에밀리 로갈스키 박사 팀은 특히 이러한 superager들의 뇌에 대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의 뇌를 MRI로 찍어보면 특히 이제 전두엽이나 전대상 피질 같은 뇌의 특정 부위의 두께가 동년배에 비해서 훨씬 두껍고요. 또 인지기능 점수가 좋기도 하고요. 또 뇌신경세포의 퇴행성 변화도 적고 특정 신경세포의 밀도가 높다는 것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격 검사를 해보았더니 superager들은 평균적으로 더 긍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이들의 삶을 바라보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superager들은 균형 잡힌 식습관을 가지고 있고 또 규칙적인 활동을 하며 또 사회적인 교류에도 적극적이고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치매 예방의 3요소, 그러니까 신체활동, 인지활동, 사회활동의 열심인 거죠. 다음으로 백세인 연구를 참고할 수가 있겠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100세 이상 장수하는 인구가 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굉장히 희귀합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교에서 진행하는 뉴잉글랜드 백세인 연구는 1990년대부터 지금까지 여러 백세인들을 추적 조사하고 있습니다. 2012년에 세바스티아니 펄스 교수팀이 이 연구의 주요 결과를 정리했는데요. 대부분의 백세인들은 치명적인 질병의 발병을 삶의 매우 후반으로 지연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장병이나 암, 당뇨 같은 만성질환들이 일반인보다 훨씬 늦게 나타나거나 또 설령 나타난다 하더라도 90대까지는 큰 장애 없이 관리하시면서 지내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들을 이전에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환 압축, 즉 이환이라는 게 내가 병을 앓는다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병을 앓는 기간들을 최소한으로 줄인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서 짧은 기간만 병을 앓고 삶의 말년 직전까지는 비교적 건강하게 사는 현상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흥미롭게도 100세인 중에서도 107세 또는 110세를 넘긴 초장수자들은 거의 예외 없이 이환 압축 현상을 보이게 되는데 이들은 거의 생애 마지막 몇 달을 제외하고는 중증 질환 없이 지내게 됩니다. 한편 백세인들의 유전적인 요인도 연구되고 있는데요. 형제자매나 자녀들도 장수하는 경향이 있어서 장수에는 아무래도 가족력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요. 최근에는 이 장수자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몇몇 유전자적인 특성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장수에는 한두 개의 장수 유전자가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은 유전자들이 작은 효과들을 모아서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약하면 백세인들은 질병을 늦게 얻거나 잘 극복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어느 정도 타고나는 체질도 있지만 환경과 생활습관 요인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진행했던 박상철 교수님의 백세인 연구들을 보면 이 백세인들은 항상 집안보다는 집 밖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경향들이 있고요. 또 굉장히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계시죠. 기본적으로 굉장히 액티브한 마인드셋을 가지고 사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 보시면 건강한 노화를 위해서 현대의학이 주는 메시지는 비교적 명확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여러 연구들을 보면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적당한 식사, 꾸준한 신체활동, 사회적 유대, 금연과 절주 이런 굉장히 기본적인 원칙에 수렴하게 됩니다. 가끔 언론에서는 어떤 특정 식품이나 또는 영양제가 엄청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도를 하지만 전체 그림만 보게 되면 항상 기본적인 것들만 남습니다. 결국에는 중용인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과도한 건강 염려와 집착을 피하는 것도 건강 노화에 중요합니다. 중간 정도의 체중을 가지신 분들이 같은 연령의 저체중 노인보다 오히려 생존율이 높습니다. 지나친 체중 집착이나 극단적인 식이 제한은 오히려 역효과일 수도 있는 거죠. 역시나 중용이죠. 아이러니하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건강을 너무 염려한 나머지 오히려 삶의 질을 떨어뜨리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또 현대사회에서는 정말 수만 가지 건강정보와 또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모두 매달리다 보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식품 하나하나에 과도하게 신경 써서 먹는 것을 극도로 제한한다거나 또는 하루 종일 건강에 좋다는 것들만 찾아 먹느라 즐거움을 잃는다면 그 스트레스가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오히려 orthorexia라 그래서 건강한 식사에 대한 강박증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방송국 분들이 저를 이런 사람으로 묘사할 때가 있는데 정말 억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종종 말씀드리지만 잘 장수하신 분들을 보면 가끔씩 술을 즐기시거나 또는 초콜릿을 즐겼다거나 하는 소소한 즐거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결국에 긴 호흡으로 볼 때는 지나치지 않게 규칙적으로 즐기면서 하시는 생활 습관이 제일 좋은 건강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의학정보의 분석 방법부터 증거의 수준과 활용, 그리고 노화의 장수에 관한 좀 독특한 연구까지 폭넓게 살펴보았는데요. 핵심은 비판적인 안목으로 의학 정보를 보시고요. 가장 신뢰할 만한 증거에 귀를 기울이시고요. 그렇지만 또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존재하는 정보는 자극적일수록 전파가 잘 돼요. 그 정보를 팔아서 돈을 벌어야 되시는 분들이라면 광고비를 더 많이 태워서 정보를 열심히 전파시키겠죠. 때로는 내용을 왜곡하는 식으로 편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란스러운 정보들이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제가 말씀드린 것도 원래 의도와 내용과 다르게 편집돼서 나가기도 합니다. 제가 임상연구나 기초연구를 포함해서 의학적인 증거를 만드는 연구에 참여한 지가 이제 한 14년 정도가 됐습니다. 학생 때 첫 논문 원고를 쓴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거의 20년 정도 동안 논문을 쓰는 일을 했는데요. 연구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거의 제 반평생을 보낸 셈입니다.
기초연구에 꽂혀서 아예 과기원에서 4년을 보내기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새 올 초쯤에 연구자를 평가하는 H-index라는 수치가 있는데 이것이 30을 넘겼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31이 되었는데 제 논문 중에 31번째로 많이 인용된 논문이 딱 31번 인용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는 연구 전공자인데요. 연구 전공자가 되어도 아직도 논문 한 편을 내려면 상당히 좀 엄정한 동료 평가를 받습니다. 해당 분야의 덕후들한테 상당히 까다로운 의견들을 받고 또 논문들을 큰 폭으로 고쳐서 다시 내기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사소한 연구 디자인부터 분석, 심지어 해석 방법도 정말 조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쁜 의도를 가지고 공공의 안녕을 위협하기 위해서 어떤 죽음의 성분을 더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이런 논문들을 최고 수준의 저널에 게재한다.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콩을 많이 먹는 것은 생존율이 증가되고 사망률이 줄어들고 수명이 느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논문들을 AJCN과 같은 굉장히 평가가 엄정한 그런 논문들에 게재하려면 정말 연구의 디자인부터 가설 설정, 결과 분석, 해석, 논문 작성 모든 것들이 현재 과학과 의료계가 가지고 있는 스탠다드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쁜 의도를 가지고 데이터를 조작해서 해로운 콩을 여러분들이 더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과학자는 사실은 존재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증거 기반 의학 EBM에 대한 좀 기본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대학원 수업 같은 내용들이어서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어느 정도 이해하신다면 가이드라인들의 배후에 어두운 식품업계나 제약회사의 음모가 있다거나 또 만성질환을 치료하면 사실 큰일 난다거나 하면서 또는 통곡물을 먹으면 죽는다거나 하는 분들의 이야기에 굳이 두려움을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정희원의 저속노화에서는 잡곡밥처럼 슴슴하지만 균형 잡혀있는 건강 이야기들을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